빠르다.
그니까 왜 이렇게 빠르냐? 굿.
하이 풀어야 돼. 나이스. 반대. 까비.
이거 처음에 S 한번 갈게요. 굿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하나, 둘, 셋.
까비.
까비.
나이스. 나이스, 나이스.
어? 까비. S 한번. 야, 뭐야?
까비.
안 들어가네, 근데? 에이. 안쪽으로만 들어오네, 진영. 돼? 바로 뒤 슛.
됐다.
나이스.
까비, 까비.
까비? 어, 아니야, 괜찮아. 둘, 셋. 까비. 오, 다행이다. 오케이. 쌤쌤.
뒤에 있어요.
아, 안돼.
까비.
<clears throat> 저 피버, 피버.
나이스.
굿.
멀다. 나이스. 반대, 반대. 나이스. 뒤에 있고. 나이스, 나이스.
아우.
구십오. 우리 구십오.
나이스. 나이스.
가능. 오우, 야. 튕긴다.
나이스 팀. 까비. 까비, 까비, 까비.
까비, 까비.
살았어, 살았어.
오케이.
됐다. 나이스.
굿. 찰칵.
헤딩 슛.
<laughs> 제가 서입 갈게요. 오, 좋다. 굿. 아, 꿀태
아이씨.
아.
씨벌.
사십 조심. 어, 제비였네. 나, 나 보아텡인 줄 알고 안 막았는데.
까비.
천천히 좀. 오, 나이스.
우리
네.
아, 왜 앞으로 안 가, 씨. 나이스. 까비.
죽여놨어, 하나.
내려줘.
안돼.
범위 내려줘. 쭉 내려줘.
괜찮아, 괜찮아. 지연만 해줘, 형.
굿.
가랭이다, 이거.
까비.
까비? 까비, 까비.
아, 이거 안돼. 우리 거 아니네.
어이구. 쟤도 확실히 상대가 족, 어트, 어떻게 하면 족같을지 잘하는 친구야. 마지막에 큐디로 걷어버리네. 어, 굿.
아, 또 골대는 아니겠지? 나이스.
굿. <laughs>
<laughs> 약간 골대 각이긴 했어.
아, 꺾어버려. 어, 굿.
한 칸 올릴게. 인제.
멀리서 만드나 보다.
나이스 비.
굿. 올라갈게요. 굿.
나이스 컷. 반대, 반대. 나이스. 찍는다 이거.
인정 잘 따더라. 오히려 좋아. 아, 안 나가네.
백.
쏘리, 쏘리.
아, 쏘리.
까비. 하나 있어요? 아니, 아니. 내가, 나
어, 뭐야 이거.
네.
스위칭한다고 말했어야 됐어.
하나?
어?
어?
아, 이거 들어가?
이게 모노.
좋아. 까비.
아, 까비.
아 쏘리, 쏘리, 쏘리.
나이스 위.
아, 씨발. 아, 진짜. 또라이년. 너무 약하다, 이거. 받았어요?
그냥 피부 오겠다. 안 오나?
올 것 같기도 하고.
압박해야겠
가주세요.
오케이.
까비.
에이.
일 패 쫑이네.
오히려 좋아요. 살려줘. 나이스. 역시 매너가 좋아.
아, 골대가 너무 많이 맞았다.
좋아요. 떨. 까비.
고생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어, 벌써.